사순절 15일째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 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팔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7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9절까지 말씀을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무엇인가 기다리고 고대하던 일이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가슴 벅차고 기쁜 일일까요? 마치 아이를 기다리는 이제 부모에게 그 아이가 출생하는 날이 아마 이런 것일 겁니다. 또는 뭐 취업을 기다리고 있는 자가 또한 입시를 이제 치르고 학교를 기다리고 있는 자가 이제 그 결과를 봤을 때 아마 이런 가슴 뛰고 벅찬 감격이 그 가운데 있을 겁니다.
뭐 이걸로는 부족하겠죠. 이걸로는 그 감동을 못 느끼신다면 아마 지금 세상살이가 빡빡한 이 현실 가운데서 복권 당첨된 그 내용을 아마 TV를 통해서 보게 되면 좀 기쁘시겠습니까? 뭐 아니시면 어쩔 수 없지만 우리는 사실은 그것 가운데 우리의 뭐 기대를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감격을 할 수 없지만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세우실 새로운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지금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는 시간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나와 있는 내용 가운데 그 믿음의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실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교회의 모습들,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실 어떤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들을 말씀하신 이후에 6일이 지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나머지 제자가 아니라 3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굳이 다 데려가지 않으신 이유는 아직 그 영광을 다 보기에 하나님의 시간은 아직도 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선택한 수제자입니다. 여러분, 수제자라고 해서 예수님의 가장 큰 최근이지만 또한 이들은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관심을 갖고 또한 그들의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바꾸시고 나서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될 증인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특별히 이 세 명의 제자를 선택하셔서 따로 높은 산에 데리고 올라가셔서 그렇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또한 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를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 영광으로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가 접하기에 좀 익숙하지 않은 단어인데 우리말로, 지금 우리 시대 말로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건 집중 조명을 받다라고 하는 뜻일 겁니다. 모든 빛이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비춰지고 있는 겁니다. 다른 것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주인공으로 드러나는 자리 가운데 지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지금 초대받은 겁니다. 늘 기다려왔던, 늘 고대해왔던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께서 이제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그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이 장면 가운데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어떠한 고대했던 일, 기다리던 일에 대한 결과보다 아마 가슴 벅찬 일이었을 겁니다. 가슴 벅차고 기쁜 일이 지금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가 그 모든 광경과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 우리가 이곳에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는 지금 예수님이 주인공으로 드러나시는 이 길 가운데 축하하기 위해서 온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씩 짓는 것이 어떨까요?
이것이 지금 우리 가운데 너무 큰 감격이고 이젠 우리가 이곳에 머무는 것이 우리 가운데 유일한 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초막셋을 지어서 이곳에 함께 머물며 그 영광 가운데 빠져서 그 영광 가운데 늘 허우적거리며 사는 것이 우리 가운데 유일한 기쁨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지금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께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이었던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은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구약에 있는 모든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가 또한 선지자의 대표격인 이제 엘리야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이 일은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일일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실 그 나라에 이제 무엇인가 거의 다 다다랐다고 하는 확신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벅찬 감정을 가지고 그렇게 그곳에 머물기를 기다렸던 것이죠. 근데 그때 하늘에서는 시청각 자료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다라고. 여러분, 이 말을 들었을 때는 단순히 가슴 벅찬 것으로 부족해서 사실은 그 영광을 직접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단순히 집중 조명을 받으니까 참 좋겠다, 배우들이 그냥 시상식에 올라서 모든 집중과 마이크를 받는 것을 우리는 상상하기 때문에 참 얼마나 좋을까 기쁠까라고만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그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태양을 직접 바라볼 수 있을까요? 참 어리석은 일이죠. 태양을 직접 바라보고 1분만 이상만 지켜 있으면 우리의 눈은 실명합니다. 그 빛이 너무나 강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비추시는 빛은 이보다 더한 하나님의 밝은 거룩하심이며 영광입니다. 집중 조명입니다. 그래서 바라볼 수 있는 존재들이 없는 겁니다. 지금 이 영광스러운 자리 가운데서 누가 주인공이신지를 하나님은 소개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영광이 아직 어떤 것인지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목소리로 시청각 또한 청각적인 효과로 그들 가운데 드러내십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다 라고. 비로소 그들은 하나님의 그 두려움 가운데 빠져들게 되죠. 단순히 그 영광이 자신들이 기대했던 어떤 결과로 나타나는 본인들이 좋아하는 내용이 아니라 그 영광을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크고 두려운 일인지를 그들이 비로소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어찌할지 모를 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손을 들어서 그들을 만지시며 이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여러분, 하나님이시며 또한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그 직접 볼 수 없는 그 영광과 그 능력 가운데 있으신 분을 그들이 직접 지금 맞이하고 이제 함께 살아가야 되는 그 시간 가운데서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직접 만지십니다. 이건 감당할 수 없는 은혜인 겁니다. 만지시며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가 만질 수 없는 그 태양보다 더 두렵고 온전하시고 능력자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지금 만지시고 위로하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참 그 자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일까요? 그 자리가 얼마나 기쁨의 자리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자리가 또한 그 시간이 영광의 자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곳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그곳이 영광의 자리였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자리가, 그 시간이 영광의 자리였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했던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이곳이 좋습니다. 이곳이, 이 시간이 좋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이 끝나지 않기 위해서, 이 시간이 영원히 지속되기 위해서, 이 시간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 이곳에만 있길 원합니다 라고 아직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아직 베드로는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도 이런 오해와 이런 잘못된 영광 가운데 빠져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언제 그 영광 가운데, 그 감격 가운데, 기쁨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애타게 기도하고 바라던 내용들이 결과로 주어졌을 때이었겠죠. 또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를 들춰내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운 그 관계로 나아갈 때 우리는 아마 그 감격 가운데 그 자리를 떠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 너무 여기 좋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충만케 하며 배고픔도 잊어버릴 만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에게 충만합니다. 이것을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원도 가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9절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다른 본문에 보면 우리가 함께 내려가자라고 얘기하십니다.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그곳이, 그 시간이 특별히 영광스러운 시간이었고 장소였습니까? 아니요. 그것이 누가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계셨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단순히 그 시간과 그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누가 영광스러운 분이시기 때문에, 당신이 영광스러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 영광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지금 제자들 가운데 허락하시면서 여전히 현실의 삶이 있는 산 아래로 내려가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신앙을 살아간다는 의미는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감격과 기쁨 가운데 취했던 시간과 어떠한 환경과 또한 장소가 있을 겁니다. 어떤 결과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곳에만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의 현실 가운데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암담한 지옥과 같은 이 세상 속에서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산 위에서 보여주셨던 그 영광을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드러내기를 그렇게 기뻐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 영광을 살지 못하고 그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우리는 결과에만 바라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장소에, 그 감정에, 그 시간의 경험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곳에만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곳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시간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변함없이 함께 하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기쁨과 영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단순히 이 공적인 예배 시간 가운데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예배 받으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기쁨과 감격의 영광을 우리와 함께 나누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우리의 잘못된 신앙의 내용들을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이제 함께 내려가자. 우리의 바뀌지 않는 삶의 현실 가운데서 영원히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모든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기쁨과 감격을 우리가 살아내고 예배하고 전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주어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과거에 우리가 누렸던 하나님과의 만남과 어떠한 경험 통해서 아, 그때가 좋았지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그 동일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그때보다 더 큰 감정을 가지고 더 큰 기쁨을 가지고 더 큰 감사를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의 영광을 살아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온전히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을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거룩한 아침 우리 가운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이 영광과 은혜의 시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에 오늘 우리는 예배자로 온전히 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셨을 때 우리가 만났던 그 감격과 그 기쁨의 삶이 오늘 주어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변하지 않지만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볼 때 우리가 언제 하나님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눴는지, 우린 너무나 결과 가운데서 우리가 원하는 해답 가운데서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지 않았는지 이 시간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영광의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이 벅차고 가슴 뛰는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특별히 하나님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수없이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물질과 자녀와 또한 여러 가지 상황과 관계 가운데 그 모든 내용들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비록 기도에 우리가 응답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뻐하고 감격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온전히 우리 가운데 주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바라는 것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혹여나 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이 있을까 두렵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구하지 않았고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방식으로도 하나님은 더 큰 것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채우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모든 상황 가운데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사랑하는 어머니를 보내고 슬픔과 또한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상황 가운데 있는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간섭하셔서 하나님이 함께하심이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약속 가운데 있음을 믿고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특별히 간섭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셨사오니 함께 기도하며 함께 위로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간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